성탄절과 관련된 기사들을 검색해 봤습니다. 그런데 주된 기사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탄절에 미세먼지 농도가 높다. 성탄절에 북한이 미국에 주겠다는 선물이 무엇이겠느냐? 아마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실험일 것이다. 또 성탄절에 국회에서는 계속 대치 정국이 벌어지고 있다. 또 어, 성탄절에 받으면 좋은 선물은 무엇인가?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 성탄절에 어디로 여행을 가면 좋을까? 무슨 공연을 보면 좋을까? 이런 내용들이 대체로 어, 기사를 도배하고 있었습니다. 간혹 성탄절을 맞이해서 불우이웃돕기 성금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에 관한 보도는 기독교 계열의 신문 외에는 그 어느 곳에서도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성탄절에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께 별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과 여당, 야당 지도자들에 관한 소식들, 그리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 또 중국의 시진핑 주석, 일본의 아베 수상에 대해서는 매일 뉴스가 쏟아지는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여 년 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당시 세상에서 가장 큰 권력을 갖고 있었던 한 사람, 가장 많은 뉴스거리를 쏟아내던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 절에 그 이름이 나오는데 누구입니까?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입니다. 이 가이사라는 말은 로마 황제를 일컫는 호칭입니다. 그리고 아구스도는 본명이 옥타비아누스라는 황제입니다. 그는 황제의 보좌에 앉아서 온 세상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는 그 당시 로마 제국에서 연일 뉴스거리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로마 황제에 대한 뉴스거리 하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을 보니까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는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당시 아구스도 황제는 악티움 해전에서 안토니우스의 군대를 물리치고 나서 권력을 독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에 있는 인구조사를 실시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 제국 전체의 모든 사람들은 다 호적하라 명령을 내려, 내렸던 것입니다.
이 명령을 따라서 유대 민족들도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 살던 요셉도 약혼여인 마리아를 나귀에 태우고 길을 떠났습니다. 당시에 임신 중이었는데 백 킬로미터가 넘는 먼 길을 나귀를 타고 그 불편한 몸으로, 만삭의 몸으로 움직여야 했던 것입니다. 요셉의 고향인 베들레헴까지는 아마도 며칠이 걸렸을 것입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한 뒤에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멘. 여기에는 세상에서 가장 초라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태어난 한 아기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에 있는 모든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로마 황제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가장 보잘것없고 가난한 작은 마을, 로마 식민지의 한 마을 베들레헴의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예수님. 이 둘은 당시에 비교할 엄두조차 내지 못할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천 년이 넘게 지난 지금 어떻습니까? 세상을 호령하던 이 로마 황제 아구스도는 그가 태어난 곳이 어딘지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어디에서 죽었는지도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구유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은 로마 제국 땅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주님이 태어나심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존귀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바로 그 자리에는 예수 탄생교회가 지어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늘 찾아가는 그런 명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입장이 바뀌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아기가 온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천군 천사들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로마 황제가 세상의 권력과 힘으로 로마 식민지를 억압하고 그리고 다스리면서 로마에 의한 평화를 외쳤습니다. 그러나 정작 식민지 사람들에게 평화는 없었습니다. 고통과 한숨과 눈물로 가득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런 세상에 하나님의 아들이 진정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죄로 타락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친히 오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로마 황제를 몰아내고 그 자리에 앉지 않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 가장 힘 있는 곳, 가장 우러러보는 곳으로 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리는 지배하는 자리, 억압하는 자리, 섬김을 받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대신 어디로 오셨습니까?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의 구유 위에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시고 다스리실 만왕의 왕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곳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누추하고 가장 낮은 곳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왜 이런 곳에 태어나신 것일까요? 칠 절 하반절을 보니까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하나님의 아들이 온 세상을 구원하실 만왕의 왕이 오셨음을 알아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아기 예수님께 그 누구도 공간을 내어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그 누구도 알아보지 못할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 먹으시, 먹기만 하셨다면 천군 천사들을 통해서 베들레헴의 가장 좋은 집을 내놓게 하셨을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궁전이나 아니 로마 황제의 그 보좌를 비워두시고 그 자리로 오게 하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화려한 곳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가장 소외되고 낮은 곳에 임하셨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아기를 누이는 요람이 아니라 짐승의 먹이를 담아두는 구유 위에 누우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의 모습이 온 세상을 구원할 구주가 나신 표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표적을 영어로는 사인이라고 합니다. 표징, 증거라고도 번역합니다. 표적은 의미를 전달하는 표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구유에 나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본문을 묵상하다가 문득 가축 우리에 있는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의 모습이 번제단 위에 하나님께 바쳐진 속죄의 제물의 모습과 겹쳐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오신 것입니다. 우리 위해서 자신을 하나님 아버지께 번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음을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유에 태어나신 모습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과도 연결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는 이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섬김을 받기 위함이 아니고 섬겨 주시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왕은 섬김을 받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섬기는 왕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러 오셨습니다. 베들레헴이라는 히브리 말의 뜻을 아시지요? 빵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구유에 누워있는 모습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자기의 살을 찢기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왜 기쁜 날입니까? 온 세상을 죄에서 구원해 주실 어린 양 예수께서 태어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죄 가운데에서 태어나 죄 가운데서 살다가 죄의 대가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태어나신 날이 바로 오늘 성탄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죽어서는 영원한 지옥불에서 고통받게, 고통받으며 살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셔야 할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낮은 곳, 그곳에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우리가 영원히 기뻐하고 감사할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 년 내내, 아니 우리의 일생토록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만왕의 왕이시요 온 세상의 구주로 태어나신 이 기쁜 소식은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달됐습니까? 우리 팔 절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아멘. 구주 예수께서 태어나신 이 기쁜 소식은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습니다. 여러분, 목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지난 주일에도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목자는 당시의 직업 중에 가장 천대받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들은 도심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축에 둘려 사느라 세상 소식을 가장 늦게 듣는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좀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이 세상에서 최고 중요한 정보는 최고의 권력자에게 제일 먼저 전달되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이 기쁜 소식이 사람들에게 가장 빨리 전해져야 한다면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최고의 권력자에게 소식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를 통해서 온 세상에 가장 빠른 시간에 전달될 수가 있겠지요. 만일 하나님께서 유대 땅을 다스리는 헤롯 왕에게 전달 명령을 내리신다면 유대 전역으로 가장 빨리 확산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가장 빨리 전달되기를 원하셨다면 로마 황제에게 이 소식을 전달하라 명령하셨으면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다면 이 들판에서 한밤중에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는 어떻게 됐을까요? 가장 늦게 전달이 됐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정반대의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자들에게 가장 먼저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소외된 자들에게 가장 빨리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천사가 목자들에게 어떤 소식을 전했습니까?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이 소식이 전해지자 갑자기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시고 제일 먼저 목자들에게 전파된 이 사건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쌓여있던 목자들에게는 평화를 주게 됩니다. 또 목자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임을 천군 천사들이 선포합니다. 가장 무시당하던 자들, 가장 소외된 그들에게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제일 먼저 입은 자들이라고 선포되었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감동하고 감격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빨리 마리아와 요셉에게 달려가서 그리고 구유에 누여 있는 예수님을 보게 됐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찾아갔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 많은 예루사 베들레헴의 집들 중에 어떻게 찾아갔을까요? 모든 집들을 다 들여다봤을까요? 아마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동방박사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인도해 주지 않으셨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들은 마리아와 요셉에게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야기해 준 것을 다 들려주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류에게 전해질 최고로 기쁜 소식은 목자들에게 최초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목자들이 최초의 복음 전달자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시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대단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지극히 평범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십니다. 목자들도 마리아도 요셉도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가난한 자, 소외된 자, 힘없는 자들에게 가장 먼저 기쁜 소식이 전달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또한 복음의 전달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다가가 먼저 복음을 전해야 할 우리들의 목자들은 누구이겠습니까? 지난주 금요일에는 말씀드린 대로 다문화 복지원을 찾아갔습니다. 공화동 국민연금공단 맞은편에 있는 시설입니다. 그곳에 가서 예수님이 오신 그 기쁜 소식과 선물을 전하러 갔는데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이웃사랑 헌금해 주신 것을 가지고 이렇게 예쁜 양말이 들어있는 선물을 포장을 해서 그 위에 성탄의 메시지를 스티커로 붙여서 가져갔습니다. 그곳에는 캄보디아, 베트남, 중국, 필리핀 등 칠 개국에서 온 여성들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 교육을 받고 수료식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사진을 더 넘겨주세요. 가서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또 넘겨주세요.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고국과 고향 그리고 친정을 떠나 한국에 와서 얼마나 낯설고 외롭고 말 못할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었겠습니까? 그분들에게 이제 교회에서 준비한 이웃사랑 선물을 전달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에 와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힘든 분들일수록 더 사랑하십니다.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성탄 선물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 믿고 한국에서 행복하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선물을 나눠드렸는데 그 다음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선물을 받고 한 장 더 넘겨주세요. 너무나 기뻐하는 웃는 모습이 보이십니까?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에게 예수님이 탄생하신 기쁜 소식을 전하고 성탄 선물을 전하면서 저도 마음이 참 기뻤습니다. 이렇게 귀한 일에 함께 기도로 참여해 주시고 또 이웃사랑 헌금으로 참여해 주신 모든 교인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교회에 택시 타고 오시면서 우리 기사님들께 예수님이 탄생하신 기쁜 소식을 전한 분들도 계시지요. 아까 일찍 오신 우리 권사님과 말씀을 나누니까 우리 예수님 오셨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기사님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그렇게 전달하셨다는 우리 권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교인들이 주님을 모르는 분들에게 우리 주님 오신 소식을 전하는 모습에 우리 주님이 참으로 기뻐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정말 기쁜 날입니다. 동시에 오늘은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도 함께 기뻐할 날입니다. 저도 예배가 끝나면 교회 근처에 있는 사업장 한 군데에 들려서 선물도 주고 예수님이 오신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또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을 찾아가서 선물도 전하고 위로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구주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 기쁜 소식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낮은 곳에 임하신 예수님처럼 낮은 곳에 계신 분들을 찾아가서 주님이 오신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께 영광, 사람들 중에 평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